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GTX-A 수서동탄 구간이 개통됩니다. GTX-A 개통 효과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일 차 GTX-A 노선의 개통은 남부 수도권 교통망의 변화를 가져오며 여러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노선의 개통으로 예상되는 주요 효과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출퇴근 시간의 단축입니다. 이십 분이면 화성 동탄에서 강남 수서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티엑스-A는 기존의 지하철이나 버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운행돼 수도권 내 긴 출퇴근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 이는 출퇴근 직장인 세대들의 생활 만족도를 높이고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 수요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 부동산 가치 상승입니다. 수서, 성남, 용인, 동탄 등 GTX-A 노선에 인접한 지역은 교통 접근성이 개선되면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것입니다. 역세권 주변은 주거 및 상업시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며 실거주 수요 증가는 물론 투자 수요도 증가할 것입니다. 셋째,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효과입니다. 빠른 교통수단의 도입은 역세권 주변의 상업활동을 촉진시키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합니다. 또한 관련 부동산 추가 건설 및 비즈니스 관련 기업들이 추가되면서 다양한 일자리가 자연스럽게 증가해 지역 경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지역 간 균형 발전, 지역 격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서울 중심부와 수도권 외곽 지역 간의 접근성 개선으로 인해 지역 간 경제적, 사회적 격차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수도권 내 균형 잡힌 발전을 촉진하며 서울 및 근접지로만 몰려있는 수요를 분리시켜 인구 분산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교통 혼잡 완화 효과입니다. 출퇴근 경부고속도로는 늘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도로 교통 부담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빠르고 효율적인 대중교통 수단의 제공은 개인 차량 이용률을 낮추고 결과적으로 도로 교통 혼잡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대기 오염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지역 도시 발전을 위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국 GTX-A 노선 일 차 개통은 수도권 교통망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며 출퇴근 시간 단축, 부동산 가치 상승, 경제 활성화, 지역 간 균형 발전, 교통 혼잡 완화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수도권 주민들의 생활질 향상과 지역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GTX-A 수서동탄 구간 개통 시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지역은 어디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GTX-A 노선의 수서동탄 구간 개통은 수서, 성남, 용인, 동탄 역세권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은 당연합니다. 이 구간 개통으로 인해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지역을 선택하는 것은 개인별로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수서역 인근입니다. 수서역 인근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탁월한 교통 접근성 덕분에 높은 인기를 유지할 것입니다. 지티엑스-A 노선의 개통은 이 지역을 서울 및 수도권 내 다른 주요 지역과 더욱 빠르게 연결할 것이며 주거 및 투자 가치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수서 지역의 주거 환경은 현재도 양호한 수준이며 강남구, 송파구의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강남권이라는 교육, 쇼핑 등 다양한 기반시설 및 인프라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이는 지속적인 주거 대기 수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다음으로 종점인 동탄은 이미 신도시로서 인기가 많은 지역이며 지티엑스-A 개통으로 인한 빠른 서울 접근성은 동탄의 주거 및 상업 환경에 더 큰 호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부동산 가치 상승과 지역 경제의 활성화가 예상됩니다. 수서와 동탄 사이에 위치한 석남역과 용인역 인근 지역들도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들 지역은 교통 접근성 개선으로 인해 주거 선호도가 높아지고 신규 개발 프로젝트나 상업활동 증가 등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티엑스의 개통을 단기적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장기적 투자 가치가 더 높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세의 상승은 단기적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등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 인프라 개선은 장기적으로 지역 가치를 증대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당 지역의 부동산 투자 결정 시 단기 수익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발전 가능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수서, 성남, 용인, 동탄 경로상의 대부분 지역에 선프리미엄이 많이 반영돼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인 등락에 몰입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반기에 개통될 지티엑스-A 북부 지역도 주목해야 합니다. 운정, 일산, 대곡, 연신내, 서울역이 다음 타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지역에는 아직 프리미엄이 많이 반영되지 않았습니다.